야, 너 왜 복도에서 왜 뛰어?
야, 너 뛰었잖아.
얘들아 괜찮아? 너네 진짜 큰일 날 뻔했어.
복도는 많은 친구들이 다니는 길이야. 그러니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하는 곳이야.
난 그냥 장난으로 뛴 건데 위험했구나. 미안해.
나도 앞으로는 절대 뛰지 않을게. 미안해.
좋아, 우리 모두 복도를 안전하게 걸어다니자. 파이팅!
화이팅! 야, 너 다섯 칸에서 뛸 수 있어?
아니 여기 너무 위험하잖아.
아니, 뭔 소리야. 이쪽에서 그냥 점프 한 번만 하면 뛸 수 있구만.
아니 여기서 다치면은 다치면 어떡해?
보건실 가면 되지.
아니.
뭐야, 저 저놈은.
뭐야? 지우야 괜찮아?
시우야, 괜찮아? 아니, 보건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지우야 보건실 가야 돼? 지우야 괜찮아?
야, 괜찮아?
시우야 괜찮아? 계단은 뛰면 안 돼.
야, 우리 오랜만에 저쪽에 그 높이 뛰기 대결할래?
아, 높이 뛰기는 내가 장난이지.
오케이. 와라.
뭐 내가 먼저 할까?
오케이.
아, 봤어? 이게 나야.
오케이, 이제 내가 할게.
아, 어 괜찮아? 어라? 수연아, 괜찮아? 아, 콩이 화장실에서 왜 뛰어?
아, 너무 같았나, 진짜 왜?
미안해. 어, 괜찮아? 아니 얘들아 물이 깔려져 있는데 계속 뛰면서 장난치면은 당연히 넘어질 수밖에 없지. 뭐야 가방이 왜 여기 있어? 넘어질 뻔했네.
어, 내가 잠깐 놔둔 건데.
아니 그래도 여기다 애들 위험하잖아. 그래서 넘어지면 다치면 어쩌려고.
아, 너무 미안해.
얘들아, 잠깐이어도 위험한 건 똑같아. 만약에 여기 복도에 물건이 있었으면 다른 친구들이 넘어질 수도 있어.
맞아. 높이 정도는 그냥 깔끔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한 거야. 좋아, 우리 모두 복도를 안전하게 걸어다니자. 가자. 파이팅! 파이팅!
화이팅!
작은 사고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러니 우리 모두 조심해야 합니다.
학교 안전은 소녀의 몫이 아니에요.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해요.
안전한 습관은 나뿐만 아니라 친구들을 지켜줍니다. 학교 행복한 우리 약속해요.
학교 행복한 우리 약속해요.
파이팅!